안녕하세요. 현이네 집 정윤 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용인시 처인구 모현읍 능원리에 있는 단독주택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심포니 하임인데요. 지금 네 개의 세대 중에 한 세대가 지금 가격이 너무도 저렴하게 나와 있어서 제가 다시 한번 안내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이 집 같은 경우는 신축 빌라 복층 가격대로 단독주택을 살 수 있는 그런 가격대로 지금 나와 있기 때문에 한번 단독주택도 유심히 저렴한 집으로 보신다 그러면 이 집 한번 유심히 체크했으면 좋으실 것 같고요. 가격대는 오억 구천입니다. 그러니까 뭐 복층 가격대이기 때문에 한번 이 집 빨리 한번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 집은 대지 면적은 칠십이 평이고요. 건축 연면적은 육십이 평 정도 되는 사 층짜리 집인데 일 층 거실 주방으로 나와 있고 일 층 방이 없는 게 이제 장점이자 단점인데요. 이 층에 안방과 작은 방, 그리고 삼 층에 작은 방 두 개, 사 층에 이제 다락방인데 모든 방들이 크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평상시 방들 큰 거 보신다 그러면 심포니 하임 유심히 체크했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지하 주차장으로 해서 차 두 대까지 가능하시고요. 아직은 이제 엘피지 가스인데 도시가스 이제 예정이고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으로 나와 있는 집입니다. 방범용 씨씨티비 네 채널까지 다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마당까지 다 준비되어 있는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평지 쪽에 있는 집이고 또 단지 구성이 잘 되어 있는 그런 단지다 보니까 생활하시기 너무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이 집은 이제 죽전 생활권으로 보시고 죽전 그 패턴을 잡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인분당선 죽전역도 이제 가-, 가깝게 있기 때문에 그런 이동 편리성 한번 체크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초중고 다 이제 죽전으로 이동하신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전원 생활을 할 수 있는 조용한 환경에 있는 집이고요. 뭐니 뭐니 해도 가격대가 너무도 괜찮은 집이니까 평상시 단독주택 육억 밑으로 보신다 그러면 이 집 심포니하임 마지막 세대 한번 유심히 체크해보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세대 실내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현관입니다. 현관은 이제 확장을 한 부분이 있는데요. 지금 이제 외부와 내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지금 이제 외부 같은 경우는 하부장 여섯 칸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내는 이제 중문으로 해서 삼 중 슬라이딩 도어로 지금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 세 칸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일괄소등 스위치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일 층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일 층 면적은 열일곱 평 정도 되고요. 거실과 주방, 욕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일 층에는 방이 없는 대신에 거실과 주방이 넓게 나와 있는 구조라 보시면 되고요. 거실, 주방 일 층 구조입니다. 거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중 정면 창호로 지금 시공이 되어 있고요. 천정에는 실링팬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우물형 천정에 나인 매립 등이고요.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주방은 기역자식 구조로 나와 있습니다. 상부장과 하부장, 환기창이 기역자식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다용도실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식탁 및 냉장고 공간 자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가전제품 같은 경우는 전기 쿡탑 삼 구, 후드 매립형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싱크볼 설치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다용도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보일러 일 등급 시공이 되어 있고 세탁 공간 자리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 쪽으로 창고 공간 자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일 층에 게스트 화장실입니다. 수납장과 세면대, 양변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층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층 면적은 열아홉 평 정도 되고요. 방 두 개와 욕실이 마련되어 있고 계단 라인 등이 시공된 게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층 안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중 창호 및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강마루 바닥 시공입니다. 그리고 이, 이 방 같은 경우는 드레스룸 공간 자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방의 욕실입니다. 기본적으로 샤워 시설, 환기창, 슬라이딩 수납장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세면대와 양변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층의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하부장이 마련되어 있고요. 이중 창호가 와이드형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강마루 바닥 시공이고요. 이 방에는 에어컨은 없습니다. 계속해서 삼 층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삼 층 면적도 열아홉 평 정도 되고요. 방 두 개와 욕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계단 쪽으로 라인 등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삼 층의 공용 욕실입니다. 샤워시설과 환기창, 슬라이드 수납장과 세면대, 양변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삼 층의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지금 이중창호와 강마루 바닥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 방 역시 에어컨은 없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이제 발코니 공간이 외부 테라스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외부 발코니 공간입니다. 전기와 조명 시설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작은 방입니다. 이 방도 하부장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중 창호, 와이드 창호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강마루 바닥 시공이고 이 방 역시 에어컨은 없습니다. 사 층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사 층 면적은 일곱 평 정도 되고요. 다락 공간과 욕실, 옥상 테라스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락 공간입니다. 이 방 같은 경우는 보조 싱크대가 마련되어 있고요. 하늘창 두 개가 아주 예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중 전면 창호 시공되어 있고 바닥은 강마루 시공입니다. 옥상 테라스 공간입니다. 바닥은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조명시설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사 층의 공용 욕실입니다. 옥상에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환기창과 수납장, 세면대, 양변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용인시 처인구 능원리에 있는 단독주택을 안내드렸는데요. 신축빌라 복층 가격으로 단독주택을 장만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집입니다. 방 네 개가 다 넓게 나와 있는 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현이네 집 정윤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